모리 일로와. 아, 지금 오전 10시인데 와, 이제 진짜 대박이다. 다 더위가. 오늘은 울산의 애니언 파크 간만에 한번 놀아보자. 여기가 시설도 좋은데 일단 싸요. 경주도 이런 좀 거 했으면 좋겠다. 만들었으면 좋겠다. 경주시 반려동물 문화센터 이런 거 맨날 갈 텐데. 그치 모리야. 가자. 신났다. 천천히 가자. 모리 가자. 로미. 똥인가? 아니지? 오줌이지?
아이고, 머리 지금.
쫓긴다.
머리 뛰어 뛰어. 로미 따라가게.
모리가 외모로 안 밀리는데 야, 이쁘네. <laughs> 네.
잘생긴 애들 너무 많죠?
네.
<laughs> 이게 다 얘가 더.
맞아요. 허스키 눈 예쁘고 시바는 몸매가 예쁘고. <laughs>
그리고 저 앙코르 강아지인데 3개월 두드리기거든요.
네.
너무 귀여워요. 지금 앙코시.
귀엽네.
이리 와. 이리 와, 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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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근데 로미한테는. 아, 괜찮아. 로미가는 이렇게 공격하면 지가 공격이 아니고 이러면 바로 엎드려 버리거든. <laughs> 괜히야, 엄마 너무 힘들다.
로미 여자죠?
예. 괜히 너무 엄마 너무 힘들다.
도대체 같은 여잔데 왜 그러냐?
마운틴을 너무 많이 해요.
아, 마운틴.
여자예요.
아, 그래요?
<laughs> 참고로.
<laughs> 여잔데 마운틴을 한다.
곧 3살이라는데 제이크랑 비슷한데 너무 활동적이야.
네. 아, 씨.
애기야 완전 한 행동.
얘 어디 갔냐? 똥 싼 거 아니지?
얘는 짱구인가? 네. 쟤도 아직 한 살 안 됐어요. 이제 한 살 다 돼가요.
부드럽다. 한번 보자.
야,
눈 봐라. 허스키는 눈이.
진짜 아니 너 어떻게 이렇게 하얀 눈이지?
근데 얘 눈 색깔 변하지 않아요? 아직은 안 변했어요. 어떤 애는 파랗다가 색깔이 변하는 애들도 있던데.
안녕. 똥이 왜 거기 있죠?
이 친구 똥 놓잖아, 방금.
아, 못 봤네.
아찌 일로 와.
아, 저 펜스 생겼네.
하지마, 오빠 목소리 내기 싫어해.
오, 이거 너무 뻔뻔했는데?
어, 들어갔다.
어우, 시원하겠다.
도망가다 들어가네.
엄마 들어갈까? 로미, 로미, 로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이게 수영할 높이가 아니네.
야, 그래서 그런가?
물이 가득 차야.
근데 진짜 금방 나온다.
시원하다.
얘 수영하는 기분도 안 들겠다, 얘는. <laughs> 걸어다니네, 그냥.
물이 없고 들어갔다 오세요. 시원해. 진짜 시원하니까. 그닥 좋아하지 않는 아이가 변했어.
그러니까.
작년에 여기 뭐 수영 촥촥촥 어디 가면 수영 촥 너무 예뻤는데 그런 모습이 요즘 없어요.
물강아지였는데.
그냥 물에 들어가긴 들어가. 더위를 식히러.
아, 네.
들어 나오면 좀 시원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까만색 강아지라서 좀 해야긴 하겠다.
너무 뜨거워. 등허리까지 다 담근 것 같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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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다.
아니, 여기요.
머리 어디 갔어요? 머리. 아이고, 뭐 빨대 떨어졌네. 못 먹겠네.
그러니까.
로미, 살살.
시원치 않다, 지금.
로미가 점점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점점 전의 모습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
네.
아, 저 입에 털 어쩔?
자, 스톱. 입에 털.
어허, 로미 이리 와봐.
털. 물지 말고, 엄마.
가만. 이 닦는 거 내가 칫솔 가져왔는데 내가 한번 닦여볼 치약 안 가져오셨죠?
치약 차에 또 놔둬.
차야지.
그러니까 나올 때 챙길 게 이거 있으니까.
나는 이걸로 이렇게 닦이더라.
아, 칫솔 되게 크네.
이거 먼저 맞추고.
하면 바로 닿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근데 잇몸 안 아파해요?
이거 엄청 부드러워요.
아, 그래요? 아, 그네? 아, 맞네?
하나도 안 아파. 잠깐만. 그리고 이렇게 하고, 벌려서 이렇게 하면 속까지 이게 몰랑몰랑하니까 칫솔은 딱딱해서 이렇게 하면 탁탁 부딪히잖아.
아, 나는 일반 칫솔 쓰는데. 네, 맞아요. 네.
얘네는 그런 게 없거든. 그러니까 닦일 때 그러니까 아프질 않지. 근데 그건 힘드시네.
아, 근데 괜찮긴, 저는 뭐, 굶고 해도 상관없는데.
에어컨 또 좀 일찍 틀어놔야 돼.
네, 한 30분 정도는 털어놔야 돼요.
그지?
모리 혼자 잘 있겠지. 막 물어 뜯고 그러진 않.
로미랑 같이 놔놓으면 안 된다. 묶어놓을까? 그러면 차에 두는 거 낫잖아.
그쵸. 차에 두는 것보단 낫죠.
로미 줄 묶어놓지.
일단 나무 뜯고 막 이럴까 봐. 모리! 그만하래. 모리 그만하래.
니 오늘 뭘 뭐라 해, 니가.
고마워. 고마워. <laughs> 말려줘서.
너
어, 고마워 말려줘서.
똥에 너 털 엄청 나오겠다. <laughs> 얘랑 놀고 나면 똥에 흰털이 그냥 섞여가지고.
<laughs>
로미 그만. 왜 머리를 못 살려 이거. 그만.
일단 집에 가자. 오, 이런 것도 있구나. 가자. 아, 좋다.